자, 오늘 말씀의 시작이 12절로 시작되는데 이 12절에 보니까 빌립보라는 단어가 나와요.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이 빌립보라는 그 성, 도시가 있는데 이 빌립보에 사도 바울과 그의 일행들이 왔습니다. 근데 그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첫 성이다 그랬거든요. 그 마게도냐는 오늘의 유럽입니다. 유럽에 들어가는 관문이 빌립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게도냐, 유럽의 첫 성이 빌립보예요. 이제 거기에 왔습니다. 거기에 와서 며칠을 지났는데 안식일이 됐어요. 그 안식일 날 주로 유대인들은 회당으로 찾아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교훈을 받는 곳이 유대인의 회당인데, 사도 바울은 거기서 회당이 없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회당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기도 장소를 찾아갔습니다. 강가로 간 거예요. 제가 이제 문헌들을 읽어보니까 유대인들은 회당이 없는 곳에서는 그냥 조용한 강가로 간대요. 그 강가에서 조용한 곳에서 거기서 기도하고 안식일날 그렇게 보낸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빌립보성에 왔는데 안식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강가로 갔습니다. 혹시 기도처가 있지 않을까? 거기 가보니까 거기에 그 성에 사는 여인들이 그 강가에 모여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모여 있었어요. 그 중에 루디아라는 자수장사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사도 바울의 복음 설교를 듣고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래서 이 루디아는 이 빌립보 성이라는 큰 도시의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됐어요. 그래서 그는 그 빌립보 성의 플랫폼이 된 거죠. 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복음이 이 빌립보를 향해서 복음이 이제 나가게 되는 거죠.
그 당시에 그 빌립보는 지리적으로는 그런 곳이랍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루디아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이제 이 사람 때문에 이제 온 빌립보가 복음화가 되는데, 제가 그 루디아의 집에 성지순례 할 때 가봤거든요. 그 성지순례 하는데 그 집에 가보니까 그 집이 굉장히 넓어서요. 지금도 보니까 큰데 그 당시에는 아마 진짜 큰 저택이었을 것 같아요. 그 집터도 아주 넓어요. 근데 그 옆에 강이라 하기는 좀 작고 개울이라 하기는 좀 큰 물이 흘러가는 그런 아주 작은 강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마 이 말씀을 볼 때 이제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집에 루디아가 이제 큰 장사하는 사람이죠. 자주장사인데, 이 자주장사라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나는 게 누가복음 16장에 부자와 나사로에 나오는 그 부자가 자색 옷을 입었거든. 날마다 자색 옷을 입고 연락했다. 그래서 이 부자들, 이 상류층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입는 옷이 자색 옷이라는 겁니다. 왕이 입거나. 근데 이 루디아는 이 자주장사, 이 자색 옷을, 옷감을 파는 그런 아주 포목상, 큰 포목상이라는 거죠. 상류층의 사람들을 대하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자기 집도 엄청 크고 집터도 넓은 그런 곳이죠. 그런데 그 집이 위치가 빌립보 성의 입구에 있어요. 그 집이. 이 집을 통해서 이 사람이 사는 그 동네를 통해서 빌립보를 들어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하남시에 들어오려면은 황산이라는 곳을 통해 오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오면은 다 황산을 통해서 하남시에 들어와요. 그래서 이 루디아의 집이 마치 하남의 황산같이 빌립보 입구에 그 집이 있어요. 굉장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빌립보 성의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루디아고 그 집도 그 입구에 있는 거예요. 이제 그 뒤에 보면은 이 루디아가 예수를 믿고 자기 가족들 다 구원받고 자기 집도 가정교회로 내놔요. 그래서 이 개인도 이 빌립보 성의 플랫폼이고 자기 집도 그 입구에 있으니까 플랫폼이 그 집을 통해서 들어가게 돼 있는 거죠. 여러분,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 중요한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셔야 됩니다. 그는 지금 이 자주장사 루디아는 그 상입니다. 큰 상업을 하고 거부고 상류층을 대하는 굉장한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그가 플랫폼이 될 수 없는 것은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그러나 그가 예수를 믿으니까 바로 그는 그 온 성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부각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고, 예수를 믿어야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플랫폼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대 플랫폼이 되라. 그 뜻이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을 어떻게 받아요?
오늘 14절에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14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자, 지금 한 여자 루디아를 얘기하는데 루디아가 지금 강가에서 뭘 하고 있냐면은 말을 듣고 있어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복음 설교죠. 그 말을 듣고 있어요. 그럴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따르겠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복음을 들어야 예수를 믿게 돼요. 누구도 여러분 복음을 듣지 않고는 예수 믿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그렇게 말하죠. 10장 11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수의 복음이 아니고는 예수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누군가가 예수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예수가 복음이니까 예수를 믿어 구원받습니다. 엄마가 내게 해줬거나 아빠가 해줬거나 아까 이 가족은 아내가 해줬거나 친구가 해줬거나 누군가가 내게 예수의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듣고 주님이 내 마음을 열어서 그 마음을 받아들이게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지 않으면 예수 믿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들어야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어야 플랫폼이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도 예수의 복음을 들어야 예수를 믿게 되고, 이미 예수 믿은 사람도 그 복음을 계속 들어야 내 믿음이 유지되거나 믿음이 좋아집니다. 말씀을 들어야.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오셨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들어야 내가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플랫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루디아는 지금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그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거듭났어요. 그래서 그는 이방 여인으로서 첫 번째 빌립보성의 첫 열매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어요. 그러면 끝나느냐? 그게 아닙니다. 이 루디아는 어떻게 했느냐? 오늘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자, 거기까지. 자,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 이 그는 루디아를 얘기하겠죠. 그리고 그의 집, 루디아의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 그때 그와 그 집이라 할 때 거기 오이코스거든요. 나 혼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믿고 그 다음에 우리 집이 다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그와 그 집이 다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
여러분, 한 가정에 반드시 신앙의 대표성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빠가 될 수도 있고 할머니가 될 수도 있고 할아버지 될 수 있고 아이가 될 수 있고 딸이 될 수 있고, 누군지는 모르지만 한 가정에 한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온 가족이 예수 믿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대단한, 대단한 결단이에요. 그 시대에 로마가 지배하고 있는 그 빌립보성에 그리스의 신들도 많고 로마의 황제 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방 신들이 절비한 그 상황 속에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 사회 속에서 손해볼 걸 각오해야 된다는 거죠. 이 지금 루디아는 굉장히 거상이죠. 활발하게 이 무역을 해야 되는데 대상이 다 상류층 사람들이에요. 근데 내가 예수를 믿으면은 이 장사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손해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을 수도 있고 예수 때문에 내가 엄청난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예수님께 건다, 이런 각오를 하지 않고는 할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자기뿐만 아니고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겠단 말이죠. 그것은 굉장한 결단을 말합니다. 요즘 여러분 쉽게 세례받고 교회에 왔다 갔다 안 나오는 사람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건 전혀 의미가 다른 거예요. 루디아는 지금 자기만 예수 믿고 세례받은 거 아니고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세례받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루디아는 사실은 자기 집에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게 할 뿐만 아니라 그 40절에 가보면은 이제 그 사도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매를 맞고 나와서, 옥에서 나와서 바로 어디 가느냐 하면은 루디아 집에 가요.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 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우리 이 말씀 볼 때 뭘 유추할 수 있냐면은 이미 이 루디아의 가정은 단순한 가정이 아니라 가정교회가 된 그 형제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은 그게 모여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서 위로하고 떠났단 말이죠. 자기의 그 넓은 집을 그저 먹고 자고 쉬는 그런 공간으로만 쓴 것이 아니고 이제는 자기 집을 통해서 복음이 선포되도록 자기 집을 오픈하고 믿는 형제들을 초청해서 가정교회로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 이 말씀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아내하고 둘만 사니까 편하게 살거든요. 막 흩어놓고 삽니다. 근데 친구 손님이 우리 집에 가끔 오고도 오면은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뭐냐? 치우는 거예요. 치우는 거. 나 그거 이해가 되거든요. 또 한 가지 생각은, 평소에 깨끗하게 살면 괜찮을 건데 편하게 막 살다 보니까 누가 오면 치워야 된다. 저는 막 그대로 괜찮다고 이렇게 해도 아내들은 그게 아닌가 봐요. 어떻게 이대로 손님을 초청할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가정에 그렇게 좋은 공간인데 그 공간을 그저 밥 먹고 자고 쉬고 그런 공간으로만 서지 말고 목장리들을 불러서 함께 가정에서 목장 모임도 하고 복음도 전해주고 이웃 초청해서 음식 대접하고 복음을 이야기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루디아의 집같이 정말 가정교회 같은 하나님 복음의 플랫폼으로 여러분 쓰임받는다면 얼마나 가치가 있는 집이 되겠냐 그죠. 여러분 현대인들이 가면 갈수록 어려워요. 아파트 사는 사람 더욱더 아파트 문을 걸어 잠급니다. 남들이 못 들어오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외톨이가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가정에는 할 수만 있으면 활짝 열어놓고 여러분의 가정이 복음의 플랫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 가정을 축복하시겠어요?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이 지금 루디아는 자기가 예수를 믿고 온 가족이 세례를 받고 자기 집도 복음의 현장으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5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가정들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예수 믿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한 달 동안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세례받고 복음으로 하나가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되는 그런 역사가 이 한 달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몸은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좋아져도 때가 되면 약해지고 때가 되면 죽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몸 당뇨 하나 췌장 하나 좋아지는 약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를 바꿔놓는 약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 전체를 바꿔놓는 하나님의 비밀이잖아요. 우리는 그걸 알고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그 어떤 걱정 근심 문제가 아니라 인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이분이 예수님인데 우리는 알고 있는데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나만 믿고. 그거는 엄청난 하나님에 대한 부끄러움이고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 책임을 내 스스로 감춰놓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예수를 전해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 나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그렇게 작정되어 있다면 내가 복음을 안 전하면 그 사람은 지옥 갑니다. 나는 큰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모든 예수 믿는 사람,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루디아와 같이 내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예수의 복음을 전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 플랫폼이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것이죠. 그 누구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내가 예수 믿는다면 나 혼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를 전한다는 게 쉽습니까? 예수님은 정말 100가지 문제에 한 가지 답입니다. 백문일답. 이게 유명한 우리 김중훈 목사님 얘기한 거잖아요. 인간의 가지가지 모든 문제도 예수님이 진정한 답이거든요. 예수님이 답이거든요. 여러분, 모든 문제의 답은 예수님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통하는 모든 문제는 예수님이 가져오면 끝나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거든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분이 진정한 우리 삶의, 우리 인생의 플랫폼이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아버지께 갈 수 없으니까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그래요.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만이 우리의 궁극적인 인생의 답이고 여러분 삶의 모든 고통의 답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걸 알고 있어요. 그것을 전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 이거죠. 루디아는 바로 이 빌립보성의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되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 복음이 전해지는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주중에 제게 누가 글을 보내왔어요. 이런 내용이에요. 오늘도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는 남편들을 위하여. 우리 남자들이 참 어려운 시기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남편들을 위하여 이런 글을 보냈어요. 그 글 내용이 이런 거예요. 세상에서 어려운 일 두 가지가 있는데, 가장 어려운 두 가지. 첫 번째는 내 생각을 다른 사람 생각 속에 넣는 것이고, 두 번째 어려운 것은 남의 호주머니 돈을 내 호주머니에 넣는 일이다. 이거 어려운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 첫 번째 어려운 일과 두 번째 어려운 일을 한 방에 다 하는 사람을 마누라라고 부른다. 이렇게 했어요. 마누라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남편을 한 방에 그냥 내 생각 집어넣고 그 돈 자기 호주머니 넣고 하는 것 같아요. 한 방에. 자, 그 다음 때 얘기 나옵니다. 그러므로 선생님에게 대드는 것은 배우기 싫은 것이고, 사장님에게 대드는 것은 돈 벌기 싫은 것이고, 마누라에게 대드는 것은 살기 싫은 것이다. <laughs> 아, 씁쓸하더라고요. 우리 남편들의 기가 죽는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내 생각을 다른 사람의 생각 속에 집어넣는 거, 이거 쉬운 일이 아니죠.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 내가 믿는 예수를 그 사람이 소개했을 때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1 더하기 1은 2다. 이런 논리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하나님의 아들이다. 논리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십자가에 죽어서 3일 만에 살아나서 인간의 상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것이 복음인데, 그 복음을 아무리 얘기해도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해도 상대방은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사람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럽게 많아서 말은 잘하거든요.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 가가지고 막 예수 믿고 이런 거라고 막 설명하면은 그 사람 나중에 자기가 논리 좀 딸리면은요, 나중에 그 사람 굴복하는 게 아닙니다. 아이고, 예수 믿는 사람 말만 잘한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막 설명하고 논리로 굴복시켜서 예수 믿게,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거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다른 사람의 생각 속에 집어넣고 그가 예수 믿게 하는 것은 딱 한 가지 길밖에 없어요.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외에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내가 복음 전하는 이 복음을 믿게 할 도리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해야 믿어지는 거예요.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13절에 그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 일행들과 뭐 했냐면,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기도하기 위해서 강가에 가서 거기서 여인들만 복음을 전해 그가 예수 믿었다. 기도하기 위해서 갔다. 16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종 하나를 만났는데 그 귀신을 쫓아내버린 거예요. 기도하러 가다가 25절에는 옥에 가두었어요. 갇혔어요. 그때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어요. 그럴 때 옥문이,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그 간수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이 모두가 다 뭐냐? 기도하는 것. 기도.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사람의 영혼을 얻게 됩니다. 이 영혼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 기도하지 않으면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이코스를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해야 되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그 마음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줘야 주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시거든요. 나는 그 마음 못 열어요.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셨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기도하는 거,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한다면 반드시 기도하고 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 정말 그들은 희희낙락하고 사는 것 같지만 그 마음 한켠에 들어가 보면 염려와 걱정이 너무 많아요. 두렵고 너무 허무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술을 먹고 세상의 향락을 뛰어다니면서 그걸 잊어보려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환자가 중요한 검사를 해놓고 의사를 만날 때 제일 듣고 싶은 소리가 뭐냐? 괜찮아요. 이거 듣고 싶은 거예요. 저도 지난주간에 이 CT를 찍어놓고 일주일 후에 결과를 보러 가는데 의사 방 앞에 앉아 있는데 생각이 참 많더라고요.
의사 앞에 앉았을 때 제일 듣고 싶은 소리, 괜찮습니다. 이거 듣고 싶은 거예요. 제가 가서 괜찮습니다. 그 소리 듣고 왔어요. 어? <laughs> 그보다 더 좋은 소리가 없어. 이 세상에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 걱정, 근심에 잠을 못 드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제일 듣고 싶은 소리 뭐냐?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소리 듣고 싶은 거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괜찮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으면 괜찮습니다, 이 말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 사람 곁에 가서 괜찮아요, 예수 믿으면 아무 문제 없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그 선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입을 통해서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에게 괜찮아요, 예수님께 오면 아무 문제 없어요, 괜찮아요, 그 말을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의 입술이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으면 괜찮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 믿으면 괜찮아요. 여러분, 100가지 문제도 예수 믿으면 괜찮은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100가지 문제의 해답입니다. 책이 출간된 지 이제 뭐 한 주, 두 주도 안 되는 그런 책이 있어요. 그 책에 그 챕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인문학은 명답, 성경은 정답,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생각해보면 너무 멋있잖아요. 인문학은 명답, 그럴듯한 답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정답이라는 거예요. 근데 굳이 따진다면은 이분이 하고 싶은 얘기가 그 따로 있죠. 우리 알겠죠. 그런데 사실은 정확히 명답과 정답은 뭐 비슷한 건데 사실은 좀 다른 걸 느낄 수 있겠죠. 세상에 어떤 그럴듯한 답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것은. 인생의 모든 문제 그럴듯한 답이 있어요. 근데 그건 정답이 아니에요. 비슷할 뿐이에요. 그럴듯해 보일 뿐이에요. 예수님만 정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예수 이름을 가지고 괜찮습니다. 예수 믿으면 다 됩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해 줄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 하남교회 교우 여러분, 이 하남이라는 이 빌립보성 같은 이 하남의 성읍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플랫폼이 돼서 괜찮아요, 주님께로 나와서 괜찮아요, 이 복음을 전하는 이런 플랫폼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남교회 그 역할을 감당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이 그 역할을 감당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의 의미, 우리 가정의 하나님의 의미 너무나 확실하게 깨닫게 되고, 내가 이 땅에 왜 살아야 되는지 이유를 알게 되고, 내 삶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질 때, 내가 플랫폼이 될 때, 그때는 형언할 수 없는 만족, 형언할 수 없는 평강, 그 기쁨, 감사가 내 가슴에 끓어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플랫폼을 찾습니다. 그대 플랫폼이 되십시오.